안녕하세요. 보호대 몰사야돼입니다. 아, 피티하고 피에스에스의 차이점, 가장 큰 부분은 여기 스트랩이 있는 부분의 차이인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슬개건염이라고 하죠. 오스굿 슐라터라든지 슬개건염, 요 슬개건 전체 중에서 아래쪽에 집중된, 아, 충격이라든지, 어, 부하가 아래쪽에 많이 집중된 부분에서 그 충격을 흡수하고, 어, 고정을 해주면서 무릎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스트랩이 앞뒤로 네, 되어 있는 점이 피에스에스. 그래서 이 위쪽 부분은 쿠션이 좀 확실하게 있긴 하지만 이렇게 절개가 돼 있어요. 여기가 절개가 돼 있으면서 이쪽 부분을 별도로 좀 스페셜하게 잡아준다, 이렇게 보면 되지만, 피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아주 튼튼합니다. 네, 패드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고 여기 여기 추가가 달려 있어요. 이제 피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쪽에도 패드가 더 달려 있는데, 그거하고 다르게 피티는 이쪽 부분이 굉장히 충실하고 풍성하면서 이렇게 엑스트라 와이드 모델이 있다는 거는 운동용으로, 그리고 활동하면서, 어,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게 좀 덜 아프면서, 어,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보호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얘가 정 사이즈는 저는 사오입니다. 사오입니다만 저는 운동용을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측정을 해보니까, 어, 이쪽 부분에서 거의 최상단에 좀 걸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삼오 와이드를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사이즈를 선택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피티는 사실 정 사이즈로 해야 됩니다. 와이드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허벅지까지 전체를 이렇게 다 잡아주기 때문에, 어, 여기 부분이 그렇게 쫄리지 않고 이쪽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한 안정감이 있어요. 그래서 착용을 하시면서 적응을 한다는 전제하에 운동을 좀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피티는 한 사이즈 다운을 해서 착용을 하셔도 충분히 예, 사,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 길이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키가 있으시다 라고 하면 네, 제뉴메디 피티 와이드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 벗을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벗을 때, 벗을 때는 여기만 살짝 접으면 돼요. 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또 느꼈던 건데, 탈착하면서 쉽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무릎을 좀 핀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주면 걸릴 게 없잖아요. 여기 non-slip이 없기 때문에 막 뒤집어서 벗거나 하실 필요가 없이, 어, top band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쫙 펴서 착용을 해주고, 네, 이렇게 착용을 해주고 쭉 내리면 된다. 반대편 이제 피에스에스 같은 경우에 벗어보면, 아, 스트랩을 조금 루즈하게 풀어주고, 여기에 이제 non-slip이 있잖아요. 무릎에서 십오 센티미터 부분, 요 부분에 집중이 돼 있다고 하면 아까 top band는 여기에 집중이 돼 있었죠. 한 위칸이 있기 때문에 이쪽은 트러블이 좀 덜 생기거든요. 그래서 트러블이 생기는 이쪽 부위를 좀 벗어나서, 어, 착용한다는 점이 장점이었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위쪽을 접어주고 나서 아래쪽도 자연스럽게 살짝 말리는데, 여기 보면 이제 지지대가 딱 찔립니다. 예, 요 정도 지지대를 손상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살짝 접고 이제 내려주는 게 착용하고 나서 벗을 때 쉽게 벗는 방법이다 라고 보여지지만, 어쨌든 이렇게 접는 것보다는 얘는 top band 이렇게 한 번만 접어, 접어도 네, 굉장히 탈착이 쉽기 때문에 저라면 이제 피티와 피에스에스 중에서 운동용으로 좀 고민하신다고 하면 좌우 구분이 있는 피티이긴 하지만 네, 이 제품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. 지금 제가 며칠 착용하면서 모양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. 지지대도 이미 제 무릎의 형상에 맞게 아, 다 휘어져 있고, 그래서 제가 착용하기 굉장히 좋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착용했다가 네, 이 상태로 바지를 입으셔도 되는, 여기서 지금 이게 아무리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얘가 흘러내리진 않아요. 자, 지금 피티에 대해서 제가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고, 지금 뒤쪽에 보시면 사이즈표는 로마자로 쓰리, 쓰리가 돼 있고 여기에 밑줄이 하나 그어, 그어져 있죠. 어쨌든 제뉴메디 전체적으로 구조 자체가 오금 쪽에 저리지 않게끔 해주는 요 구조라든지 이런 top band라든지 이쪽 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복원력이 좋은 이런 부분들이 이 제품이 무릎 보호대의 명품급에 속한다. 어쨌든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기존의 피티를 쓰시면서 운동용으로 아쉬웠고 또 내구성이 아쉬우셨던 구형 사용자분들은 요번에는 한번 신형 와이드 제품으로 테스트를 해보시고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지금까지 보호대 뭘 사야 돼 새로운 제뉴메디 피티 이엑스 소개였습니다.